김다현, 마침내 개인 재산을 공개. 그녀의 부동산에서 나오는 월 수입에 팬들이 경악. 여가수의 엄청난 재산 규모에 대한 놀라운 세부 사항. 트로트 요정 김다현, 십 대 자수성가 아티스트로 우뚝 서다. 트로트 요정으로 불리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김다현의 놀라운 재산 규모와 월 수입이 마침내 공개되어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귀엽고 순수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그녀의 상상 이상의 경제적 성과와 어린 나이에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던 눈물겨운 과거 이야기가 밝혀지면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닌 무대 위의 당당함과 자신이 번 수익을 철저히 관리하는 성숙한 태도가 그녀를 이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김다현은 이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정상급 아이돌 그룹 멤버들과 견줄 만한 경제력을 갖춘 완벽한 셀프메이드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오십오억 원대 부동산 보유, 십 대 자산가의 전례 없는 행보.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김다현은 이미 청소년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전례 없는 규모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산 증식 속도는 말 그대로 폭발적이며 그 중심에는 부동산 자산이 있습니다. 김다현은 아버지 김봉곤 훈장과 공동 명의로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시세 약 삼십오억 원에 달하는 고급 주거용 아파트 한 채를 매입했으며 이는 주로 거주하며 활동하는 거점으로 알려졌습니다. 실거주 목적이지만 입지 조건이 워낙 좋아 향후 시세 차익도 기대되는 투자 자산의 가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고향 근처인 별표 별표 충북 진천군의 상업용 건물의 지분 오십 퍼센트, 건물 시세 약 이십억 원, 별표 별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족 사업과 연계된 장기적인 안전 기반으로 평가됩니다. 이 두 부동산 자산만 합쳐도 무려 오십오억 원 이상입니다. 전문가들은 아직 십 대 후반의 가수가 이 정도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트로트계에서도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말하며 그녀의 폭발적인 자산 증식 속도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월 일억 사천만 원 매출의 비밀, 다각화된 수입 구조와 철저한 관리. 김다현이 이처럼 단기간에 엄청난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다양하고 안정적인 수입 구조에 있습니다. 행사 및 공연, 월 약 팔천만 원 추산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지역 축제, 기업 행사, 단독 콘서트 등 월평균 십 회에서 십오 회까지 무대를 소화하며 주수입을 올립니다. 방송 출연료 및 광고, 월 약 오천만 원 추산 다양한 트로트 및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와 대형 브랜드 광고 모델 활동으로 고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음원 수익 및 저작권, 월 약 일천만 원 내어 꾸준히 발표되는 신곡들이 스트리밍, 다운로드, 방송 삽입 등으로 사랑받으며 안정적인 수입을 더합니다.
이 모든 수입을 합산하면 김다현의 월총 매출은 약 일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소속사 및 가족과의 분배를 고려하더라도 그녀가 실제로 관리하는 월순 수입은 약 오천만 원 이상이며 연간 육억 원이 넘는 수준입니다. 철저한 수익 관리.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수입을 직접 확인하고 관리하며 부모님과 명확한 수익 배분 구조, 소속사 측에 따르면 회사가 칠, 가수가 삼이며 회사의 큰 지분이 김다현 본인에게 있음을 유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으로 투자와 저축을 병행하며 장기적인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눈물의 과거, 이십육억 원의 빚, 아빠의 빚을 갚겠다는 약속. 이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감동적인 과거가 숨어 있습니다. 청학동 김봉곤 훈장의 막내딸로 태어난 김다현은 당시 가정에 무려 이십육억 원에 달하는 은행 빚이라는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어린 김다현은 아버지의 고생을 지켜보며 별표 별표 내가 꼭 트로트 가수가 돼서 아버지의 빚을 갚겠다 별표 별표고 마음속으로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은 그녀의 인생을 바꾼 원동력이 되었고 미스트롯 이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간절함은 전국 시청자들을 울리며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게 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가족을 향한 사랑과 진심 그 자체였습니다. 당신이 몰랐던 김다현의 숨겨진 능력. 김다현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그녀의 숨겨진 재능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로 알려지기 전 이미 판소리와 민요를 완벽히 소화하는 국악신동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지금 그녀의 트로트 창법이 유난히 깊고 울림 있는 이유 역시 국악에서 다져진 탄탄한 기본기 덕분입니다. 또한 노래뿐 아니라 피리, 대금, 해금 등 다양한 전통 악기를 다루는 다재다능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김다현, 트로트 요정의 경제적 독립과 성숙한 아티스트 철학. 반짝이는 별, 계속. 트로트 요정 김다현의 충격적인 재산 규모와 월수입 공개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자수성가형 천재이자 어린 사업가로 성장했음을 증명한다. 십 대 후반의 나이에 이미 오십오억 원 이상의 부동산 자산과 월 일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매출을 올리는 그녀의 성공 뒤에는 이십육억 원의 아버지 빚을 갚겠다는 눈물겨운 약속과 국악에서 다져진 철저한 기본기, 그리고 성숙한 재정 관리 능력이 있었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가장 유력한 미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팔십 점 육 국악 트로트 요정, 깊이와 울림의 독보적인 창법. 김다현의 음악적 경쟁력은 그녀의 별명처럼 국악이라는 뿌리에 있다. 판소리에서 온 호흡과 성량. 어린 시절부터 판소리와 민요를 수련하며 다져진 기본기는 트로트 무대에서 압도적인 성량과 깊은 호흡 조절 능력으로 발현된다. 국악의 긴 호흡 훈련은 트로트에서 감정선을 길게 끌고 나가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소리를 속에서 밖으로 던져주는 공간 장악력을 극대화한다. 꺾기의 차별화, 한과 청아함의 조화. 일반적인 트로트 창법의 꺾기가 기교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면 김다현의 창법에는 국악 특유의 예절함, 즉 한, 한, 의 정서가 깊숙이 배어있다. 여기에 더해 십 대 특유의 청아하고 맑은 음색이 더해져 트로트의 구슬픔을 승화시키는 독보적인 감성을 만들어낸다. 장르의 확장 가능성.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문법에 머무르지 않는다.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스펙트럼은 향후 별표 별표 크로스오버, 심지어 아이돌 그룹과의 듀엣 프로젝트, 럭키팡팡 등 별표 별표에서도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는 무한한 확장성을 품고 있다. 팔십 점 칠 청학동 교육의 유산, 책임감과 인성. 김다현의 성공은 단순히 노래 실력뿐 아니라 청학동 서당 교육을 통해 체득한 철저한 예절과 인성이 뒷받침한다. 프로페셔널리즘의 근원. 엄격한 규율 속에서 자라난 그녀의 책임감과 성숙함은 빽빽한 스케줄 속에서도 모든 활동을 직접 챙기는 프로페셔널한 면모로 나타났다. 이는 어린 나이에도 고액의 수익을 스스로 관리하는 재정 관리 능력과도 연결된다. 대중적 호감도 상승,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순수한 미소와 카리스마, 그리고 무대 뒤에 철저한 자기 관리와 예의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신뢰감을 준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반짝 스타가 아닌 장기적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아티스트로 인정받는 중요한 요인이다. 팔십 점 팔 미래 전망, 트로트계의 first mover. 김다현은 이제 트로트계의 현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아티스트이다. 음악적 진화, 국악 수련을 지속하며 자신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더욱 깊게 다지고 있다. 다양한 전통악기 연주 능력까지 결합된 그녀의 무대는 앞으로도 예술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새로운 트로트의 기준을 제시할 것이다. 경제적 안정성. 십 대 후반에 이미 경제적 독립을 이룬 것은 그녀에게 창작 활동의 자유와 안정감을 부여한다. 이는 소속사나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강력한 토대가 된다. 선한 영향력, 고향사랑기부금 전달 등 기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은 그녀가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며 트로트 요정의 이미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 김다현의 눈부신 성공 스토리는 노력과 진심, 그리고 뿌리를 잊지 않는 아티스트 철학이 결합될 때 트로트 장르의 미래가 얼마나 밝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이다. 그녀의 별표 별표 경제적 독립은 곧 예술적 독립 별표 별표를 의미하며 앞으로 펼쳐질 김다현의 더 깊고 넓은 음악 세계는 이제 우리 모두의 큰 기대가 되고 있다. 김다현의 트로트 요정을 넘어 이십육억 빚을 갚은 자수성가형 천재의 경제 철학과 미래 비전. 가수 김다현의 충격적인 재산 규모와 월수입 공개는 별표 별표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경제적 독립을 이룬 자수성가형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십 대 후반의 나이에 이미 오십오억 원 이상의 부동산 자산과 월 일억 사천만 원대의 매출을 기록하며 이십육억 원의 가정빚을 갚겠다는 어린 시절의 약속을 지킨 그녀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노력과 진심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우리 사회에 강력하게 던집니다. 이 심층 분석은 김다현이 보여주는 어린 사업가로서의 경제 철학, 국악 신동 출신이라는 배경이 트로트에 미친 영향, 그리고 그녀의 성공이 한국 트로트계에 던지는 세대교체의 의미에 초점을 맞춥니다. 사백육십일. 이십육억 빚을 갚겠다는 약속, 성공의 근원이 된 책임감. 김다현의 눈부신 경제적 성공은 별표 별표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닌 어린 시절부터 품었던 가족을 향한 책임감과 다짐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어린 소녀의 약속이 인생을 바꾸다. 이십육억 원이라는 막대한 은행 빚이라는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별표 별표 내가 꼭 트로트 가수가 돼서 아버지의 빚을 갚겠다 별표 별표고 다짐한 그녀의 결심은 미스트롯 이 분 무대에서의 간절함과 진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별표 별표 가족애를 향한 진심 별표 별표 이 전국의 시청자들을 울리며 트로트 요정이라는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투자와 실거주를 겸한 자산관리, 강남 청담동의 고급 아파트, 시세 약 삼십오억 원, 와 충북 진천군 상업용 건물 지분, 시세 약 이십억 원을 공동 명의로 매입한 행보는 단순히 호화로운 삶이 아닌 실거주와 장기적인 안전 기반 마련이라는 철저한 계획을 보여줍니다. 이는 십 대 후반의 나이임에도 어린 사업가라 불릴 만한 성숙한 경제관념을 입증합니다. 사백육십이. 폭발적인 수입 구조와 어린 사업가의 면모. 월평균 십에서 십오 회 행상 공연, 방송 출연료, 광고 모델료, 음원 수익 및 저작권료가 결합된 월 일억 사천만 원 수준의 매출은 별표 별표 김다현이 트로트계에서 전례 없는 셀프메이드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철저한 수익 배분 구조 유지, 소속사와의 수익 분배와 별개로 부모님과 명확한 수익 배분 구조를 유지하고 자신의 수입을 직접 확인 및 관리하는 태도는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장기적인 미래 설계를 위해 투자와 저축을 병행하는 등 자신의 성공을 노력의 결실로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악 신동 출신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 트로트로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부터 판소리, 민요 등 국악에 능통했던 배경은 별표 별표 그녀의 트로트 창법에 깊고 울림 있는 독보적인 색깔 별표 별표를 부여했습니다. 필리, 대금, 해금 등 다양한 전통 악기를 다루는 다재다능함은 별표 별표 그녀의 무대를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선 종합예술 별표 별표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백육십삼. 트로트계에 던지는 세대교체의 메시지, 노력과 진심의 승리. 김다현의 성공은 한국 트로트계의 세대교체와 새로운 가치에 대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노력과 진심의 불변의 진리. 김다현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노력과 진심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진리를 스스로의 인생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화려한 스펙이나 배경 대신 오직 실력과 무대에서의 진심 별표 별표로 정상에 오른 그녀의 스토리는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트로트의 장르 확장 가능성. 국악을 기반으로 다재다능함을 더한 김다현의 음악 세계는 트로트가 전통과 현대, 장르 간 융합을 통해 더욱 넓고 깊은 예술 세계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정서와 예술성을 담아내는 완벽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팔십. 국악 신동의 유산, 트로트 요정 김다현 창법의 비밀. 김다현의 트로트가 동세대 가수들과 비교해 유난히 깊고 울림이 강한 이유는 그녀의 근간이 되는 별표 별표 국악 신동 별표 별표로서의 유산 때문입니다. 이는 그녀의 창법과 무대 구성의 독보적인 차별점을 제공합니다. 트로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별표 별표 꺾기, 바이브레이션 및 기교, 별표 별표는 김다현에게 있어 별표 별표 판소리와 민요 별표 별표에서 다져진 기본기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성악이 서양의 발성이라면 판소리는 한국 전통 발성의 정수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음색이 청아하면서도 음의 끝이 쉽게 흐트러지지 않는 단단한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김다현은 노래뿐 아니라 피리, 대금, 해금 등 다양한 전통 악기를 다룹니다. 무대에서 직접 연주를 선보이는 것은 단순한 쇼맨십을 넘어 그녀가 한국 음악 전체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녀의 트로트 편곡과 무대 구성에 별표 별표 전통적인 아름다움 별표 별표를 더하는 중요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합니다. 나아가 국악에서 다져진 기본기는 김다현에게 장르를 확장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성을 유지하면서도 국악과의 크로스오버, 퓨전 음악 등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별표 별표 김다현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 별표 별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팔십일. 이십육억 빚에서 오십오억 자산으로 책임감이 만든 폭발적 성장. 어린 시절 이십육억 원의 가정 빚이라는 무거운 짐 앞에서 별표 별표 내가 꼭 트로트 가수가 돼서 아버지의 빚을 갚겠다 별표 별표고 다짐한 김다현의 약속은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책임감과 간절함이 만든 폭발적인 경제적 성장 사례로 분석됩니다. 그녀의 무대 위 간절함은 단순히 노래 실력이 아닌 별표 별표 가족을 향한 사랑과 책임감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별표 별표 진심 그 자체 별표 별표로 전달되어 전국적인 공감과 지지를 얻는 핵심 동력이 되었으며 그녀의 상업적 성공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십 대 후반의 어린 나이에도 부동산 자산 약 오십오억 원 이상 매입과 월 일억 사천만 원 수준의 매출 관리는 그녀의 어린 사업가적 면모를 보여줍니다. 부모님과 명확한 수입 배분 구조를 유지하고 수입을 직접 확인하며 투자와 저축을 병행하는 철저한 태도는 그녀의 장기적인 성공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아파트와 더불어 별표 별표 고향 근처 상업용 건물 지분 오십 퍼센트 별표 별표를 보유한 것은 단순한 투자를 넘어 고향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려는 가족 사업 연계형 장기 안전 기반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그녀가 돈을 버는 행위를 사회적 책임과 연결하는 성숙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팔십이. 트로트 요정의 월수입 구조 분석, 다각화된 수입 채널. 김다현이 단기간에 대규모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던 비결은 행사, 공연, 방송, 광고, 음원, 저작권료로 이어지는 안정적이고 다각화된 수입 구조에 있습니다. 주수입원인 행사 및 공연을 통해 월평균 십 회에서 십오 회 무대를 소화하며 약 팔천만 원의 매출을 올립니다. 이는 그녀의 대중적 인기와 현장 장악력에 기반한 즉각적인 수입입니다. 두 번째로는 방송 출연료 및 광고 모델료입니다. 트로트뿐 아니라 예능, 토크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 출연과 대형 브랜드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 월 약 오천만 원 수준의 안정적인 고정 수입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원 수익과 저작권료는 꾸준히 발표되는 신곡들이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방송 삽입 등으로 사랑받으며 매달 약 일천만 원 내외의 장기적인 파이프라인 수입을 더합니다. 이 모든 수입을 합산한 월 총매출은 약 일억 사천만 원 수준이며 소속사 및 가족과의 분배를 고려하더라도 그녀가 실제로 관리하는 월 순수입은 약 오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웬만한 대기업 임원 수준의 수입으로 그녀가 트로트계에서 셀프메이드 아티스트이자 자수성가형 천재로 자리매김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팔십삼. 결론. 노력과 진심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메시지. 가수 김다현의 성공 스토리는 별표 별표 눈부신 재산 규모나 월수입보다 그 모든 것을 이뤄내기까지의 진심과 꾸준한 노력 별표 별표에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이십육억 원의 빚을 갚겠다는 간절한 책임감, 국악으로 다져진 독보적인 기본기, 그리고 십 대 후반에도 철저하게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성숙한 프로페셔널리즘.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트로트 요정 김다현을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자수성가형 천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별표 별표 노력과 진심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깊고 넓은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